팽!
스키.
우! 오늘은 아이엔에프피의 연애와 사랑. 아이엔에프피는 어느 거에 끌릴까? 나 이번에도 눈이 안 보이니까 당신이 읽고 당신이 <laughs> 대답하세요.
나 혼자 하고 나 혼자 하는. <laughs> 이상적인 사랑을 꿈꾼다. 상대의 결점을 받아들이는데 한참 걸릴 수도 있다. 약간 로맨티스트다.
그래? 꿈꾸는 그런 사랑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면 아 나도 저런 사랑을 하고 싶다 막 이렇게 하는 건가?
내가 이상적으로 꿈꾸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아, 응,
계속 말하다시피 친구에서 대충 모든 걸 아는 상태에서 그런 편안함이 유지되는 사랑을 원하잖아. 그래서 그게 뭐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데서 나오는 부분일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
응, 응, 응.
뭐 상대의 결점을 받아들이는데 한참 걸릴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좀 아닌 게 나는 그렇게 편안한 연애를 추구하기 때문에 이미, 어, 이미 받아들인 상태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미 결정을 다 알아?
자신이 진정으로 반한 상대가 아니라면 사귀려고 들지 않는 점, 사귀는 데까지 오래 걸린다. 사귀는 데까지 오래 걸리기도 하고.
알아간 뒤에 편안한 관계를 유지한 채로 사귀는 거니까 아무래도 오래 걸리겠지.
실용적인 화제보다 예술이나 창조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는 편이 좋다. 심리학적이나 철학적이거나 예술에 관련된 걸 좋아한다.
너네?
그러면 이게 모든 인프피가 다 이렇다는 얘기야?
근데 인프피 애들이 감성이 있다 보니까 예술적으로 좀 잘 맞지 않을까? 그래서 예술하는 사람이 좀 더 많을 것 같긴 한데.
어, 나도,
그러니까 다 예술하는 건 아니겠지만,
난 심리학 얘기도 좋아하고 철학 얘기도 좋아하고 예술 관련된 거 좋아하거든?
음, 음.
근데 이게 내, 나만 그런 건지 정말 인프피 못하고 그런 건지 너무 궁금하다.
자, 여기 보고 있는, 보고 있는 인프피 여러분들 혹시 철학과 예술을, 심리 이런 걸 좋아하십니까? 이런 얘기를 하면 인프피가 정말 좋아할까요?
그냥 나 학교 다닐 때 그 철학 강의 들을 때 진짜 너무 좋았어. 그때 진짜 엄청 열심히 들었던 기억이 나거든? 정말 이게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데 인프피인 건지 인프피인 사람들이 이런 걸 다 <laughs> 좋아하는 건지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궁금하네요. 한 번 마음을 닫게 되면 관계 회복이 오래 걸리니 조심. 근데 이거 맞아. 그러니까 삔또 상한다고 하지? <laughs> 그러면 이제 관계 회복이 조금 더디지.
음, 인프피가 믿음을 준 상대한테 뭔가 어긋났다 이러면은 너가 그만큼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는 것 같긴 해. 그래서 마음을 좀 닫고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다가 그 다시 회복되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긴 한 것 같아.
그치?
상처받는 만큼.
회복을 안 하려고도 하긴 해. 줄 만큼 다 준 상태인데 내가 이렇게 타격을 입었어. 그러면은 그 회복 기간이 오래 걸리는데 내가 생각을 해. 아, 이거를 이렇게 올, 오래 걸리는 만큼 회복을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이제 그냥 그만 만나고 막 이런 식?
음.
또 자신의 사생활을 간섭하면 매우 피곤해한다.
뭐 간섭, 집착, 어.
자유로운 연애. 이상적이지만 자유로운 연애.
아니면은 조금 나보다 똑똑한 사람이어서 나를 자기 손에 올려놓는 거지.
응.
근데 나는, 근데 나는 모르는 거야.
와.
나는 이게 자유로운 건 줄 알고 그런 거야.
야, 그거 좀 무서운 거 아니냐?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걸 할 수 없다면은 간섭을 하지 말라 이거지.
아.
상대가 너무 지나치게 적극적이면 에너지 고갈이 된다.
이거는 아이 유형이면 거의 그렇지 않아? 그지?
그니까 그러니까 좀 너무 과하게 에너제틱 하면은 오히려 약간 좀 기가 빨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러는 거 아니야?
응. 그래.
그리고 감동적인 교감. 진실되고 열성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공유하고 있다는 확신이 생겨야 육체적 사랑을 함.
야, 너는 아이엔티피랑 사귀면 안 되겠다. <laughs>
원래 스킨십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것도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막 하는 거지. 어, 어.
믿음이 있는 사람이랑 하는 거지.
좀 교감, 교감이 좀 중요한 것 같아.
너 나랑 연애하지 말자. <laughs> 연애 사랑이란 게 사실 유형마다 딱딱 떨어질 순 없잖아.
응.
사람마다 또 추구하는 사랑도 다를 거고.
어.
그냥 이건 뭐 재미로 보는 거지.
그니까.
음. <laughs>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인프피.
그렇습니다.
연애 화이팅 합시다. 너 나랑 연애하지 말자. <laughs> 좋아요.
구독.
아, 어색해.
<laughs> 아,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